가수 장민호가 10월 좋은 소식 두 가지를 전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장민호가 7080 세대의 향수를 자극할 새 앨범으로 돌아옵니다. 장민호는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새 미니 앨범 아날로그 볼륨 1의 tracklist를 공개하며 컴백을 예고했습니다. 공개된 tracklist에 따르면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한계령을 비롯해 홀로 된 사랑, 내 마음에 비친 내 모습, 내 곁에 있어주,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그저 친구, 그날 등 총 7곡이 수록되었습니다. 지난 29일과 30일 공개된 콘셉트 포토에서 장민호는 화이트 수트로 댄디한 매력을, 데님 셔츠로는 내추럴한 감성을 선보이며 7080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비주얼로 팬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아날로그 볼륨 1은 지난해 11월 SAEP3 이후 약 11개월 만의 신보로 장민호가 오랫동안 애정을 표해온 7080 대중가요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담은 tribute 앨범입니다. 세대를 넘어 사랑받은 명곡들을 장민호만의 색깔로 새롭게 해석했다는 점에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꾸준히 새로운 시도를 이어온 장민호답게 이번 앨범 역시 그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세대와 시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전망되며 장민호의 새 미니 앨범 아날로그 볼륨 1은 오는 10월 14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되며 현재 각종 음반 사이트에서 예약 구매가 진행 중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만능 엔터테이너 장민호가 일본으로 떠나는 특별한 여행기를 공개합니다. JTBC는 장민호가 출연하는 리얼리티 여행 예능 프로그램 여행 같이 어때? 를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종합여행 여가 플랫폼 여기어때와 JTBC가 공동 제작한 이 프로그램에서 장민호는 생애 첫 패키지 여행에 도전하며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패키지 여행의 매력을 직접 체험하는 모습이 담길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여행은 테마별 전문 스타가이드가 함께하는 가이드팩 형식으로 진행되며 사케, 트레킹, 카페, 영화, 테마파크 등 5가지 테마 중 장민호는 카페를 선택했습니다. 바리스타 출신 가이드와 함께하는 도쿄 카페 투어에서 장민호는 유명 관광지 인근 카페부터 온라인 화제 명소까지 두루 방문하며 패키지 여행의 재미를 만끽합니다. 2박 3일 동안 스타가이드, 매니저, 여행객들과 도쿄 곳곳을 누비며 특별한 찐친 케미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여행 같이 어때? 는 9월 26일과 10월 3일 저녁 6시 JTBC 채널에 선공개되었으며 추석 연휴 11일 오전 10시 50분에는 추석 연휴 특집 방송으로 시청자를 찾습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